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오늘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삼십일 장 말씀은요, 다시 한번 남유다 백성들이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구하고 의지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네, 앗수르 제국의 위협 속에서 애굽의 마병과 기병의 강함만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이 유다를 향해서 진정으로 유다를 보호해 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 버릴 것이며. 아멘. 네, 앗수르 제국으로부터 남유다를 진정으로 보호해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다고 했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제국과 싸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마치 새끼, 그 새가 날개치면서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시고 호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유다 백성들이 이제 손으로 만든 우상들 이런 거 다 던져버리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앗수르 제국이 칼에 엎드러질 것인데 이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않고 칼에 삼켜지는데 역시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제국의 그 강력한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갑자기 죽임을 당한 일을 두고서 이야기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의 직접적인 그런 개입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제국은요, 도망하고 두려움에 물러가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유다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시고 앗수르 제국을 물러가게 하셨던 것이지요. 이에 대해서 이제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에 쭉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역사와 개인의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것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온전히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앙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다 버리고 사랑과 능력과 지혜로 품어주시고 또 보호해주시고 구원해주시고 인도해주시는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 안에 평안함과 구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오 절 말씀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어리석어서 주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의 그 어떤 것에 더 의지하는 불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을 너무나 잘 아시고 또 보호해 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면서 믿음 가운데 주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